기차를 타고 가요. 택시를 탔습니다. 조금 있다가 보겠습니다. 일단 아파트 앞으로 왔어요. 아파트 한번 볼까요? 우와, 아파트 완전 죽여요. 근데 아파트보다 더 죽이는 게 뭐냐면 여기 뒤에 보면 건물이 보이죠. 여기가 공대생 다니는 학교예요. 복학 준비를 하는데 와, 학교 바로 앞에 건널목 하나 사이로 아파트예요. 진짜 대학생활 편하겠다. 공대생 차가 오고 있습니다. 주차장에 차 넣으러 갑니다. 엄마는 부동산 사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
다 고정이에요.
네,
또 더 넓네. 많이 넓네. 여기를 메인 스튜디오로 써도 여기, 여기다가 그냥 살고 여기다 하면 조금 거리가 좀 짧다.
아니 아니
아, 대각선으로 스튜디오 두 개 정도 만들어 놓으면 되겠네. 되게 넓네. 저 안에도 뭐 좀 있네.
남의 집을 짓기는 좀 민망하지 않나요? <laughs> 우리 집 내 거긴 하지만.
집이 엄청 넓게 나왔네. 예.
예, 구조가 잘 나왔어요.
예, 그렇네요.
네, 감사합니다. 잘 봤습니다. 네.
정말
빌린 못값 못 받은 돈 받아드립니다.
자, 이제 부동산으로 가고 있습니다. 아파트는 다 둘러봤고
지금 현재 주인은 손정근
근데 작비 형이 맨날 놀려가지고 뭐라고 했지?
야, 작비 진짜 웃긴다. 지가 놀릴 군번이가.
어?
은행에서 이제 대출 심사 다 받고 승주가 밥 사준다 해가지고 우리 따라가고 있어요.
좀 줄까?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네. 집 계약도 금방 잘 끝났고 좋은 주인분 만났습니다. 이제 우리는 집으로 가겠습니다. 서울역으로 들어갑니다. 한 달 지나고 다시 부동산 사무실에 왔습니다. 할머니도 따라왔어요. 오니까 좋아요?
좋아요.
돌발 상황이네. 짐이 먼저 왔어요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어, 공대생은 어디 가고 하나 네가 집으로 옮기고 있어?
아, 지금 <laughs> 공대생 지금 계약서 쓰고 있어가지고 저는 지금 지킴이에요.
어.
아, 집 너무 넓고 좋다.
Yeah.
근데 공부 열심히 하고 연습 열심히 하고. <laughs>
우리는 집 구하는 데까지고 집 소개는 나중에 공대생이 하겠지. 공대생하고 하나 채널에서 구경하세요. 안녕.